어디세요?
이게 뭐야 오늘은?
오늘
어.
뜨거워.
가게야.
어, 무슨 가게인데 오늘은?
네모밥 스폰지밥 가게.
오늘 뭐 파는 건데?
오늘은 여기 메뉴판에 있는 거 팝니다.
음식이야.
그러니까 오늘 식당 오늘은 식당놀이 하는 거야 이제?
네.
아, 그렇구나.
과자.
그럼 뭐 주문하면 돼 지금?
네.
어, 그럼 아빠는 어, 뭐 할까?
네, 에, 에.
꽃게탕 주세요.
네.
꽃게탕 하나 주세요.
네. 그리고 뭐야? 간식은 뭘로 해줄까요? 간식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. 일단 빨리 만들자, 이찬아. 빨리 와.
아니, 난 동생 돌, 돌봐야 된다고.
안 돼. 그럼 내가 돌본다.
지금 지금 만들.
희성이는 뭐해?
아, 키즈 카페 있어요.
희성이 아무것도 안 해?
응?
이성이 키즈 카페 보고.
이상해, 어떡해.
이거.